너무 귀엽네. 증정을 받았어요. 증정. 이것도 1+1밖에 없다 해서 그냥 1+1으로 샀어요. <laughs> 이거 오늘 MCN 회사랑 미팅을 하고 왔는데 아마 같이 이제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써봐야겠다. 오빠가 선물해준 가방이야?
맞아요.
오늘 뽀링게 그 영상 좀 보여줘봐. 롯데월드.
어? 뭐야?
너 혹시 나랑 같은 핸드크림 쓰나?
몇 번? 어디 보자. 증명을 해볼게 내가. 땡, 틀렸어. 난 000번이야.
나 그거 한번 써보겠어.
이거 진짜 좋아요.
이렇게.
이만큼만 써줄래? 좀 아끼는 편이라.
이거 되게 포근한 향이다.
되게 좋지?
집에 가는 길에 몰래 바꿔야겠다. 자, 이슬이는
하나, 둘, 셋. 또 유튜브 찍는 거 아니야?
내가 카톡을 이런데 보냈다 답장이 아무런 기다리고 안 오는 거야. 왜? 근데 답장이 아무 얘기 안 와가지고 내가 카페 들어갔더니 혼자 이렇게 카메라
얘들아, 말 그만하고 그래서 뭘 먹겠다는 뜻이야.
그냥 모든 확률을 줄이면 어때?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사이드 없어? 사이드도 있어?
그러니까 그 김치 카츠나베가 약간 사이드 같은 느낌. <laughs>
사이드가 없어.
김치나베 먹자고 그거 사이드라고 따로 써있잖아.
그걸 먹을까?
응.
아니, 같이도 못해.
너 좀 고를 줄 아네. 아, 참. 야, 누가 제 입 좀 막아라.
김치.
아, 이거 4개는 시킬 수 있지 않을까?
김치 그거 아니야?
또 다이어트 시작했다.
맞다, 맞다, 맞다. 까먹었어, 까먹었어. <laughs> 까먹었어.
나 이따가 PT 가.
세 개, 세 개. 오케이, 오케이.
도로함이 다 부르네. 미리아는.
도로아미타.
왜? 이슬이 만나는 줄 알고 이슬이 기 세워주려고 그랬어. <laughs> 친구끼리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
이슬이 기 세워주려고 해서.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슬 러브 예나. 보이네. 예쁘다.
진짜 웃겨.
김치나베 시킬까?
그치, 나도 그 정도 먹었을 때 시킬까?
오케이.
얘가 먹는 차도 얘가 먹는 돈까스.
어, 돈까스 먹던 거 생각나.
어디서?
비바리.
난 비바리를 간 적이 없어. 나 애플민트.
진짜 너 한 번도 안 갔어?
40년생이야? 지금 22년. 할아버지랑 동갑이야. 진짜로?
<clears throat> 어떻게 들어가지?
저기
와, 대딱 멋있다. 배달 안 왔어?
왔어.
와, 파티다. 이제 먹어도 돼, 종아야.
근데 카페보다 더 맛있던데.
존나 맛있어.
거기서 원래 이렇게 처음 차리면은 학교 같이 나왔어. 옛날에 나 그 필름 하는 곳이라 먼지 있으면 안 돼서 맨날 청소하고. 나도 회사 타입은 아니라. 난 가끔 연락하는? 몰라. 카페 여기 한 6, 7개 돼. 많은데. 남자 2명 더.
그 사람 이름 뭐야?
여기 맨날 가는 데인데 회사에서 진짜 맛있거든. 이름 알아?
이름이 뭔데?
조선호.
조선 뭐?
드레싱룸? 완전 유럽 분위기인데.
오.
천장에 그림이 있어.
혹시 지금 웨이팅 있을까요? 혹시 지금 웨이팅 있을까요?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두 분이 동시에 받으셨어, 내 전화를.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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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우리 여기서 셋이 이거 사진 찍자, 이렇게.
어, 확인.
너무 가까이 갔어. <laughs> 너무 가까이 갔어.
미안한데. 아, 몰라.
거기 있어도 돼.
몰라. 내가 알아서 얼굴 크게 할 테니까 하지.
거기 있어도 보여. 거기 있어도 보여.
그래.
됐다. 됐어, 이제 끝.
뭐 어떡하지? 연락하려고 마음 있으면 뭐 난 이미 다 이미 사귀고 결혼했지. 야, 뭐 연락.
이거 유튜브에 꼭 살려야지.
아, 뭐
입이 언제 쉬어, 오빠는?
밥 먹을 때 쉬어.
입이 계속.
쓰리보다 말 많지 않냐?
웬만한 사람보다 말 많아. 맛있겠다. 나 지난주에도 굴보쌈 먹었는데 너무 행복해. 뭐야. 뭐 이렇게 양쪽으로 열고 들어가? 대체 저 위에 저거 뭐야? 아 진짜? 저 암막이야?
나도 내 스타일이 좀
이것보다 까다롭다.
잘하지?
괜찮아. 이거면 돼?
잘 찾아왔는데? 맛있는데?
약간 보쌈이 텁텁하다. 근데 굴이 겁나 시원하지 않아?
상콤한 맛을 있네.
맛있지?
굴 먹어봤어?
나 괜찮아.
근데 나는 내가 원래 주관이 없는 사람인 줄
막 먹어. 맛있네 이거. 괜찮네 이거.
역시 이런 골목이 맛있다니까.
어차피 회사도 을지로 아니야?
근데 맨날 해야지 해야지 생각하는데 맨날 까먹어.
그럼 좀 해. 난 사진 좀 봐야겠다.
맞아, 그렇게 생각하다가 그냥 예? 편하지. 아, 그러고 싶. 서촌의 그 서점 느낌이 거기 알아.
지금 한 팩 1인분인가요 하셨는데 저는 여러분 되게 유명한 게 <laughs> 식도가 여기 목에서부터 발끝까지 있다고 되게 유명하거든요. <laughs> 네, 근데 여러분들 요거 한 팩으로 1인분 드셔주셨을 때 충분히 넉넉하게 다른 살이 넣어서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시니까요.
짠! 오늘의 점심은 우리 우아에서 보내주신 요 막창 소스를 이용해서 고기를 먹고 불소스도 이용해서 고기를 먹을 거예요. 고기를 해동시켜 놓고 갔거든요. 제가 받고 계속 냉동으로 넣어놨고 얼마 전에 해동을 해놨는데도 고기 퀄리티 진짜 좋죠. 오늘의 밥 친구는 모아나. 매콤 소스. 매콤 소스 싹 찍어서 완전 고깃집 맛이다. 여기에 볶아 먹어도 맛있겠는데? 막창 소스에 찍어가지고 찍어서 완전 고깃집 쌈장 맛.